뽀그리박여사 일기, 스쳐가는 인연들, 코로나로 얻은 딸, 요양보호사 손여사님, 2020년 5월 6일. 우리 가족은 어제 어버이날도 다가오고 해서 미리 시어머니를 만나 뵙고 왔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 어머님 댁으로 갔겠지만 이번엔 어머님 요양보호사이신 손여사님 댁으로 갔습니다. 우리 어머님은 몸이 불편하셔서 몇 년째 요양보호사가 날마다 집으로 오셔서 하루 4시간씩 간병을 해주십니다. 손여사님과 인연도 6, 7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여사님이 출퇴근 시 혹시나 옮겨올지 모르는 코로나 때문에 걱정하던 중 여사님의 요청으로 당분간 어머니를 여사님 댁에서 지내게 하는 게 좋겠다 하셔서 지금은 어머니가 여사님 댁으로 들어가 함께 생활하고 계십니다. 먹는 밥에 숟가락 하나만 더 얹으면 된다시며 모셔갔는데 어른을 모셔보면 알지만 숟가락 하나만의 일이 아닌지라 계산 빠른 젊은 것인 우리들은 그게 가능한 일인지조차 가늠이 안 되는데 여사님은 아무 계산 없이 어머니를 모셔갔습니다. 여사님은 아들, 딸이 모두 미국에 살고 있고 두 해 전에 남편과 사별을 하고 혼자 사십니다. 적적한데 말벗도 되고 서로가 좋은 일인 것 같다며 오히려 좋아하십니다. 우리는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남의 집에 방문을 하면 부담을 주는 일이기도 해서 머뭇거리다 한 달 전쯤 남편과 함께 여사님 댁에 방문을 했습니다. 남의 집에 있으면서도 제 집처럼 당당하신 어머님과 여사님의 케미를 보며 그야말로 문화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머니는 저희들을 보시더니 어머니가 쓰시는 방을 가리키며 손짓을 하셨습니다. 어머니 방에는 돌침대가 있었고 만져보니 뜨끈뜨끈했습니다. 어머니는 돌침대에서 잔다며 우리에게 자랑을 하신 거였는데 저는 계산의 여왕답게 아이고 24시간 장판을 켜고 있구나. 전기세 많이 나올 텐데. 이 집은 장애인 요금제도 아니라 전기세 나오면 기절하실 텐데 빨리 전기세 챙겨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여사님은 우리들이 온다고 상다리가 부러져라 음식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럴 줄 알고 미리 점심을 먹고 온다고 말씀드렸는데도 말입니다. 우리 어머니는 점입가경입니다. 냉장고에 아까 넣어둔 그거 챙겨온나 하셨고 여사님은 아 그거예. 아이고 그게 맛있을란가 모르겠네 하며 꺼내오시고 그러면 어머님은 또 한술 더 뜨셔서 그거 한번 먹어봐라. 맛있다. 많다. 싸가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순간 귀를 의심했고 놀란 눈에 채 다물지 못한 입으로 남편과 눈을 마주쳤습니다. 좌불안석은 바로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저 사람은 동네방네 다 퍼준다. 너가 안 싸가면 다른 사람 다 갖다 준다. 가져가라. 염치라는 게 있는데 어머니를 모셔다 놓고 맛있는 거 해다 바쳐도 뭐할 마당에 싸가지고 가라니요. 그런데 여사님은 옆에서 봉지봉지 싸기 바쁘십니다. 이거 우리 둘이 다 못 먹어요. 저 뒤에 텃밭이 있는데 거기서 따온 거라 무공해요. 하십니다. 저는 두 분의 모습을 지켜보다 어머니, 어머니 새로 딸을 하나 얻으신 것 같아요. 했습니다. 우리는 먹는 고문을 당한 후에 접어지지도 않는 배를 안고 다음에는 꼭 굶고자 다짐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두 번째 방문을 했는데 카네이션 화분 하나 사고 날마다 조금씩 만들어 놓은 누룽지랑 과일 그리고 점심거리를 챙겨서 왔습니다. 우리가 점심을 챙겨간다고 미리 전화를 드렸는데도 여사님은 한상 가득 고기 구울 채비를 해놓으셨고 냉장고에 남아있던 고기라 사람이 많을 때 먹어 치워야 된다시며 손수 구워 우리를 먹이셨습니다. 다 먹지 못한 음식을 싸주신 건 말할 나위 없고요. 저는 두 분의 모습을 보고 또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정말 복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인연은 돈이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닌데 인복은 타고나셨어요. 했습니다. 처음엔 너무 마음이 무거우니까 마음의 빚을 계산으로 빨리 털어내려고만 했는데 지금은 계산으로도 털 수 없을 정도의 빚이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어서 에라 모르겠다. 큰언니 한 명 얻은 셈 치고 친정이다 생각하련다. 염치 없는 마음을 먹어봅니다. 대신 귀한 인연에 깊이 감사하며 그분에게 필요한 부분인 아들, 딸의 자리를 채워주는 게 어떨까 궁리를 내봅니다. 자주 얼굴 보여드리고 재밌는 얘기로 웃겨드리고 벽에 못 박아드리고 인터넷 사용법 알려드리고 국가재난지원금 신청 방법 알려드리고 그런 건 우리가 잘 할 자신이 있거든요. 손여사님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덕분에 우리들이 마음 놓고 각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손여사님 덕분입니다. 저희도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얻은 딸 끝.